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호흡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만물이 깨어나는 소리에 맞추어 우리 몸이 함께 깨어났습니다. 우리의 몸이 깨어났듯이 우리의 영혼도 깨어있는지 점검합니다. 나의 영혼은 깨어있는가? 내 영혼의 호흡은 가지런한가? 스스로 묻습니다. 그리고 시편의 한 구절을 마음에 새깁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이 말씀에 기대어 나의 영혼을 향하여 명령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의 모든 은혜를 잊지 말아라. 이 명령에 붙들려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러하오니 주님, 오늘 우리의 기쁨과 안식이 되시옵소서. 계속하여 기도하기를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기쁨으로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이 우리 앞에 버젓이 놓여 있지만 기뻐하는 일이 사후적 반응이 아니라 선제적 명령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망각하고 합니다. 나의 필요와 감각과 욕망을 자극하여 나의, 나에게 기쁨을 가져다 주는 일이면 기뻐했고, 그러나 나에게 주어진 일과 벌어진 상황에 항상 기뻐하지는 못했습니다. 우리는 항상 기뻐하지 않고 때와 상황과 조건을 가려 기뻐했습니다. 이 아침에 기쁨이 명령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새깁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기쁨으로 순옥케 하여 주십시오. 낙담과 절망이 우리 영혼을 휘어잡고 놓아주지 않을 때 기쁨을 명령하신 주님의 말씀으로 너끈히 이기도록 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 기쁨을 선물로 주시는 주님을 경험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도록 인도하시옵소서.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 기쁨의 소식을 찾아볼 수 없이 마음을 무겁게 하는 소식만이 도처에 가득한 것처럼 보입니다. 특히 나라의 큰 일을 앞두고 많은 이가 나라의 장차 지도자를 자처하여 나섭니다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시원함과 기대보다는 불안과 염려입니다. 그들은 저마다 떠들기를 오직 나만은 나라를 위한다며 번지르르한 말을 늘어놓습니다. 그러나 진실한 사람을 찾아보기가 어려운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 나라의 백성을 가엾게 여겨주십시오. 이 나라에 진실하고 지혜로운 지도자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소망의 모든 성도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자라나는 아이들과 공부하는 학생들과 나라를 지키는 군인들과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과 함께해 주십시오. 집에서 가정을 일구는 사람들과 아이를 돌보는 사람들과 함께하여 주십시오. 직장의 초년, 초년생과 일터를 오래도록 지키는 사람들과 자기 사업을 꾸려가는 사람들과 함께하여 주십시오. 또한 생업의 전선에서 물러나 인생의 후반부를 설계하고 살아가는 사람들과 함께해 주십시오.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애쓰며 살아가오니 과정의 고비마다 헤쳐갈 힘을 주시고 흘리는 땀방울이 값진 성취로 이어지게 하시며 생의 기쁨을 만끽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출타 중이신 김경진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여정의 모든 장소마다 평안이 깃들고 모든 만남마다 기쁨으로 가득하며 고단한 목회의 길에 한 줌의 쉼으로 자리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담임 목사님의 영혼을 날마다 사로잡으시어 성령 하나님의 인도에 민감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깨닫게 하시며 소망의 성도를 아끼고 사랑하는 일에 매진하도록 하시옵소서. 이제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찾아오시도록 겸허히 기다립니다. 말씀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엽니다. 우리 마음 깊숙한 곳에 말씀의 씨앗을 뿌려주십시오. 우리가 그 씨앗을 소중, 소중히 간직하고 열심히 경작하여 백배 결실을 맺도록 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우리에게 베푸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말씀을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습니다. 그의 성읍 사람 곧 그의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의 지시 곧 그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에 쓴 대로 하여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매 때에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게 대하여 증언을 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그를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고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하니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여인, 아합의 아내, 왕비 이세벨에게는 악녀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매우 악한 사람으로 등장하죠. 이세벨은 실제로 악한 일을 벌였습니다. 여호와의 선지자 무리를 잡아 죽였고 엘리야도 죽이려 했습니다. 엘리야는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 구백오십 명을 혈혈단신으로 상대하는 기개가 있었습니다만 이세벨이 그를 잡아 죽인다는 말을 듣자마자 광야로 도망쳤습니다. 그만큼 이세벨은 악한 이미지가 있죠. 오늘 본문에서도 이세벨은 남편 아합이 탐내던 나봇의 땅을 기어이 무슨 수를 써서, 써서라도 남편의 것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세벨의 태도는 이세벨 개인의 성품을 넘어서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근본적으로는 이스라엘의 야훼 신앙과 가나안의 바알 신앙의 차이이자 충돌입니다. 이세벨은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이죠. 엣, 엣바알의 딸이죠. 엣바알이라는 말은 바알과 함께한 자라는 뜻입니다. 헌신적인 바알 숭배자라는 뜻입니다. 그 딸인 이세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야훼 신앙과 바알 신앙의 차이는 앞선 본문에 잘 나타납니다. 아합이 나봇과의 협상에 실패하고 식음을 전폐하자 아내 이세벨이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말합니다. 새 번역으로 읽어보면, 당신은 현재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임금님이 아니십니까? 일어나서, 일어나셔서 음식을 드시고 마음을 좋게 하십시오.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임금님의 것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까? 이세벨은 지금 왕인 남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현재 이스라엘을 당신을 다스리는 임금이잖아요. 거기에는 임금이 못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는 뜻이 담겨 있죠. 이것이 바로 야훼 신앙과 바알 신앙의 차이입니다. 야훼 신앙은 명령하죠. 신명기 이십칠 장 십칠 절입니다. 그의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웃의 땅을 내 것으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왕이라 할지라도 그건 하면 안 돼요. 나봇은 하나님의 명령에 근거하여서 왕의 명령을 거절합니다. 이것이 야훼 신앙입니다. 아합은 한 걸음 물러났죠. 야훼 신앙에서는 왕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명령 아래에 있습니다. 왕이라 하더라도 할 수 없는 일이 있어요. 그러나 이세벨이 보기에 그건 틀렸습니다. 왕은 바알의 대리자이고 권력의 정점에 존재합니다. 왕은 가지고 싶은 것을 가지는 존재예요. 이것이 바알 신앙의 법칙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세벨의 모략을 기록하죠. 이세벨이 어떤 수를 써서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했는지 보여줍니다. 이세벨은 수를 썼습니다. 그는 모략을 사용합니다. 이세벨의 행동은 선지자 미가가 질타했던 권력자의 횡포와 일치합니다. 미가서 이 장 일 절과 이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악한 궁리나 하는 자들, 잠자리에 누워서도 음모를 꾸미는 자들은 망한다. 그들은 권력을 쥐었다고 해서 날이 새자마자 음모대로 해치우고 마는 자들이다. 탐나는 밭을 빼앗고 탐나는 집을 제 것으로 만든다. 집 임자를 속여서 집을 빼앗고 주인에게 딸린 사람들과 유산으로 받은 밭을 제 것으로 만든다. 이것이 권력자가 하는 일인데 이세벨이 바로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세벨의 조치를 보십시오. 그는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씁니다. 왕의 조서를 나봇이 사는 성읍의 지도자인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냅니다. 장로와 귀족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왕의 명령대로 일을 처리합니다. 이세벨은 지금 이스라엘의 합법적인 통치 방식을 사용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지금 이세벨은 초법적인 권력을 사용하지 않아요. 권, 법 밖에 있는 일을 하지도 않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끝까지 합법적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썼고요. 그 조서가 전달됐고 그 조서에 의거하여 재판이 벌어집니다. 합법적인 권력을 사용했다. 이것이 중요하죠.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한 줌의 거짓이 섞였어요. 한 줌의 거짓이 섞였다는 것, 그것이 문제입니다. 물론 성경에는 불량자 두 사람이 거짓말했다는 표현은 없습니다. 잘 읽어보십시오. 그들이 거짓을 말했다고 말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꼭 말을 해야 할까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나봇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왕의 명령을 거절한 사람입니다. 누구보다 신실하고 또 우직하게 어찌 보면은 미련할 정도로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나봇에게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는 비난은, 그런 증언은 가당치 않습니다. 그러니 거, 그것이 거짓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죠. 게다가 이 재판은 합법적이긴 하지만 정의롭지 않습니다. 부당한 재판입니다. 왜냐하면 재판 장면에서 피고인인 나봇의 항변을 듣지 않습니다. 우리가 십삼 절을 읽었습니다만 두 증인의 증언이 끝나자마자 마치 모든 선고가 끝난 듯이, 기다렸다는 듯이 무리는 나봇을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입니다. 성급하게 처리된 이 재판은 이 재판이 무엇을 숨기고 있다는 사실을 암시하죠. 이 재판은 합법의 절차를 따랐고 합법의 형식을 지니고 있지만 거기에 한 줌의 거짓이 섞였고 결과적으로 폭력의 사건으로 전락했습니다. 거짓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봅니다. 십육 세기 프랑스의 철학자이자 작가인 미셸 드 몽테뉴는 에세라는 책, 우리말로는 수상록이라고 번역되기도 했지요. 그 에세이의 한 대목에서 거짓말에 관해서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거짓말은 비천한 악덕이다. 한 고대인, 여기서 말하는 고대인은 플루타르코스인데, 한 고대인이, 고대인은 거짓말이 신을 멸시함과 동시에 인간을 두려워하는 증거라고 매우 수치스럽게 묘사했다. 거짓말의 가증스러움, 천박함, 파렴치함을 이보다 더 완벽하게 표현할 수는 없다. 인간에 대해서는 비겁하고 신에 대해서는 용감하, 용감한 것보다 더 천박한 무엇을 생각해낼 수 있겠는가? 거짓말은 인간에 대해서는 비겁하고 신에 대해서는 용감한 말입니다. 인간에 대해서는 비겁하고 신에 대해서는 용감하다. 이게 무슨 뜻인가? 보십시오. 이세벨의 모략, 이세벨의 이 수에는 동조 세력이 있습니다. 동조 세력이 있어요. 불량자 두 사람은 이세벨의 지시에 직접 가담했습니다. 성읍의 장로와 귀족은 이세벨의 지시에 적극적으로 협조했습니다. 또 아합은 이세벨의 행위를 방조했죠. 이들은 모두 권력자인 이세벨의 힘 앞에 굴복했습니다. 불량자 두 사람은 이렇게 스스로 말했을 거예요. 아니, 왕의 왕비가 나를 불러서 거짓말을 시키는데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또 성읍의 장로와 귀족들은 이렇게 정당화할 겁니다. 왕의 이름으로 조서가 내려왔는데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또 아합은 이렇게 변명할지 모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안 했어. 왕비가 다 했지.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이세벨이라는 인간을 향한 두려움입니다. 이세벨의 눈치를 보는 태도이지요. 인간을 향한 두려움이고 그러므로 비겁한 태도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은 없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 뒤집어 말하면 하나님에 대해서는 용감한 겁니다. 이것이 거짓말의 본질입니다. 거짓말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 용감한 행동이에요. 근데 그렇게 보면 이 거짓말이라는 것은 권력자가 사용하기에 이보다 알맞은 도구가 없습니다. 권력자의, 어, 권력자가 사용하는 혹은 권력자가 빠질 수 있는 가장 큰 잘못은 뭔가요? 하나님에 대해서 용감하기 쉽습니다. 내가 하나님 위에 있다고 여기기 쉬워요. 뒤집어 말하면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하늘 두려운 줄 모르고 행동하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권력자의 일이고 이것이 이세벨의 일입니다. 앞서 인용한 미가 선지자의 지적처럼 권력을 쥐었다고 해서 날이 새자마자 음모대로 해치우고 집주인을 속여서 자기 것으로 만들었다. 이것이 바로 이세벨이 나봇에게 한 일입니다. 아합과 이세벨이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한 이 사건은 비단 그 옛날의 일만은 아닙니다. 이것은 어떤 원형의 일이죠. 이것은 인류 역사에서 대대로 반복되었던 일이고 오늘날도 반복되는 일입니다. 오늘날에도 부와 권력을 지닌 이가 다른 이의 재산을 자기의 것으로 만들곤 하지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불법적인 일이 아니라 합법적인 방식으로 그러합니다. 아합은 정당한 대가를 치르고 구매하려 했습니다. 내가 돈을 주겠다. 돈으로 주겠다고 했어요. 이세벨은 합법적인 절차를 사용해서 이 일을 진행했습니다. 거기에 불법은 없어요. 근데 뭐, 문제는 무엇입니까? 내가 권력을 지니고 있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는 감각입니다. 거기에 은밀하게 섞인 한 줌의 거짓이 문제입니다. 이것이 권력을 지닌 이들이 힘을 쓰는 방식이고 이것이야말로 악이 활동하는 방식입니다. 악은 절대로 악의 얼굴로 활동하지 않습니다. 악은 선의 얼굴로 활동하죠. 사탄은 천사를 가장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들어서 예수님을 유혹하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을 유혹하려 했습니다. 이것이 악이 작동하는 방식이에요. 악은 절대로 불법의 방식으로 활개치지 않습니다. 법의 테두리 안에서 작동하죠. 합법의 테두리에서, 그러나 거기에 한 줌의 거짓과 모략이 섞인 채로, 그리고 권력의 위계가 작동한 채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떤가요? 오늘 나봇의 이야기처럼 누군가는 삶의 터전을 잃고 심지어 목숨을 잃습니다. 이것이 나봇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합법적인 절차와 한 줌의 거짓, 권력자가 사용하는 이 수단, 이 모략으로 한 개인이 터전을 잃고 목숨을 잃는, 잃는다. 이것이 나봇 이야기이죠. 우리 사회에도 이러한 일이 일어나죠. 권력자나 거대한 자본이 개입하여서 합법적인 방식으로 일을 처리한 결과, 그러나 거기에는 모종의 자기들이 있죠. 그 결과 개인이 삶의 터전을 상실하고 심지어 목숨을 잃는 일이 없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머릿속에도 많은 사건이 떠오르리라 생각합니다. 나봇 이야기는 오늘도 반복되지요. 이 합법적인 절차와 한 줌의 거짓, 합법적인 절차와 한 줌의 거짓은 또 교회 안에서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이런 일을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 안에서 우리가 일을 진행할 때 뭐 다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누군가 내 뜻을 반대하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좋은 의미에서 자기의 일, 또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정치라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좋은 의미에서 그렇죠. 근데 그 일을 할 때 보십시오. 누군가 내 의견에 반대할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내 편이 되어줄 사람을 찾습니다. 여기저기 사람을 만나고 또 전화하면서 이런 말들을 해요. 내가 하는 일이 혹은 하려는 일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내가 얼마나 선한 의도로 얼마나 열심히 하려고 하는지 역설합니다. 그리고 이 일을 막아서는 상대편이 그에 반대하여 얼마나 어리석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의 태도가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를 어, 말하죠. 근데 이것은 일종의 재판입니다. 내가 그와 나 사이에서 나의 정당성을 내세우고 그 사람의 부당함을 말하면서 어떤 판결을 내요. 판단을 합니다. 이것은 작은 의미이지만, 작은 일이지만, 그러나 재판이죠. 근데 이게 불법입니까? 교회 안에서 그렇게 일하는 게 불법입니까? 그렇지 않죠. 합법적인 일이죠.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문제는 뭐예요? 거기에 한 줌의 거짓이 있어요. 내가 나의 말로 그려내는 이 상황이 정말 진실한가 물어야죠. 내가 나의 말로 그리고 있는 그 사람의 모습이, 나를 반대하고 있는 그 사람의 모습이 과연 적당한가? 내 말이 그를 그대로 그리고 있는가? 보통은 아닙니다. 보통 내 말은 그 사람의 일부이거나 그 사람의 단편이거나 혹은 그 사람의 모습을 과장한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한 줌의 거짓을 섞어요. 그래서 상대의 평판을 깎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사회적 죽음이죠. 나도 모르게 악을 저지르는 겁니다. 나봇 이야기는 오늘도 반복되지요. 교회 안에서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합법적 절차와 한 줌의 거짓은 예수님을 죽인 방식이에요. 예수님의 재판 장면은 나봇의 재판 장면과 놀랄 만큼 비슷합니다. 권력자 무리가 한 개인을 죽이려 달려들어요. 거기에 거짓 증언이 난무합니다. 그 결과 예수님은 무고하게 죄 없이 돌아가셨습니다. 성경은 이세벨의 행위를 박제했습니다. 기억하고 경계하라는 뜻이죠. 합법적인 절차와 한 줌의 거짓이 어떻게 무고한 사람의 목숨을 앗아가는지 이세벨과 나봇의 사건을 통하여 똑똑히 지켜보라고 하십니다. 성경의 말씀에 의거하여 이세벨의 이 행위가 우리 사회에서 또 우리의 일상에서 어떻게 반복되는지 면밀한 눈으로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다짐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는 세상과 나의 일상에서 나봇의 피가 다시는 반복되지 않기를 기도하고 또 다짐하십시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